안녕하세요 여러분, 포니입니다. 어, 이렇게 또 What's in my bag의 두 번째 주자로 제가 나서게 됐는데요. 그동안에 또 제 가방에 어떤 꿀템이 추가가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빠밤. 진짜 디자인이 너무 영롱하지 않아요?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립밤인데요. 바로 와이엔엠의 레인보우 허니 립밤입니다. 립밤도 되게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. 뭐 튜브 타입도 있고 이렇게 스틱 타입도 있고 한데, 일단 이 제품은 온도에 따라서 반응이 다르게 나오는, 그러니까 온도에 따라서 조금 더 붉게 나오고 어떤 사람은 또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감응성 립밤 제품이에요. 그래서 뭔가 발랐을 때 어, 약간 내 입술에서 자연스럽게 붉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어, 뭔가 되게 미묘하게 자연스러운 내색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는 립밤이거든요. 그리고 또 제가 이런 류의 좀 색깔이 변하는 그런 립밤을 여러 개 사용해봤는데 여기 제품이 발랐을 때 뭔가 안 끈적이고 텍스처 자체가 좀 끈적이는 게 많은데 이거는 되게 가벼웠어요. 그래서 뭐 컬러뿐만 아니라 텍스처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말 요즘에 잘 쓰는 제품입니다. 게다가 이게 뭐 색깔, 텍스처 이런 것만 좋은 게 아니에요. 성분이 진짜 괜찮은 게, 여러분 딱 그 왠지 보습, 겨울 보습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허니 많이 쓰시잖아요. 립밤에 허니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을 일단 아주 정말 잘 챙겨주는 제품이고, 립밤 그리고 틴트 대신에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더 중요한 거는 자기 전에, 잠들기 전에 나이트 케어용으로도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아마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보다 그 올리브땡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, 저도 진짜 이거 요즘에 잘 쓰기 전에도 항상 눈으로 봐왔던 제품이거든요. 이게 많이 보인 만큼 또 많이 팔렸어요. 이백만 개나 지금 팔렸다고 합니다. 대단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올리브땡에서 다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접근성이 좋아서 데일리템으로 정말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제가 저번에는 좀 여러 가지 제품을 가방에 꺼내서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딱 집중해서 이 한 가지 제품, 립밤 제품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제 꿀템이 여러분들에게도 저격이 됐길 바라면서 다음 주인공에게 차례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나와주세요.